라면 좀 하나만 끌고 올게요. 불만 없지? 오늘 좀 길게 해야 되니까 컵라면 하나만 씻고 합시다. 물 올리고 왔어. 금방 올게. 큰일 났어. 근데 라면 물을 올렸는데 라면이 없어. 그래서 그냥 왔어. 게임이나 하자. 세트가 겁나 용감한데? 멍청한 거였구나. 뭐해? 잡어. 요즘 이런 갱이 진짜 진짜 잘 통하더라. 거의 트렌드? 삼캠프 갱? 무조건 벨베스 고탄 땅굴. 야, 뭐해 뭐해. 아, 저 아, 진짜 뭐한. 와, 저거를 더블유피를 써서 잡았어. 이게 뭐한 애들이야 여기? 와, 저 절망적인 구간이다 여기. 아니, 뭐 미션 받았어? 둘이 듀오인가봐. 빈말하네. 죄송은 나한테 해야지. 와, 절대 안 빼. 이 새끼들 위에서부터 그냥 백핀으로 그냥 쳐줬는데. 듀오인가 진짜? 듀오네 둘이. 아니 저런 해충 둘이서 듀오로 하면 같은 팀은 그냥 지라는 거야? 아니 너는 왜 왔어 이걸. 답이 없다. 답이 없어 그냥. 아니 듀오 막는다더만 왜 또 배신했어 라이엇. 아, 별표 어디서 죽었냐?
바로 먹히는 거 조심해야 돼. 아, 뭐하냐? 좋았다. 애쉬 공 조심해야 되는데. 일자로 있으면 맞는데? 아, 이 빵태원 새끼 진짜. 먹었어. 빼, 빼면 돼. 뭔데? 야, 데스가, 팀 데스가 삼십육 데스인데 십구 데스야, 둘이. 라인에서 데스 점유가 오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한 라인에서. 이게 애쉬가 그나마 이 단, 이 단 빌드니까 지금 딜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 비벼지는 것 같아. 너무 깝쳤어. 봐주는 건 여기까지. 와, 얘 방금 뭔 짓 한 거야? 그냥 다채롭다, 그냥. 얘 그나마 뒤에서 아군이 커버를 해서 망정이지. 룰루야, 네가 거기 있으면은 안 되겠지? 와, 이걸 이기네, 진짜. 보띠오는 점수 그냥 뺏어라, 이거. 이거 그냥 원 에이피라 이긴 거지.
참 문재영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이건 안 줄 수가 없는데.
그치, 그렇지. 그래, 그 싸우면 신고해줄게, 내가.
카타충. 가락이 쳐죽이고 승리 시 킬당 백 개 확인. 좋다. 좋다. 바루스야, 눈 마주쳤다 지금. 아, 소소하게 한 팔천오백 개만 좀 충전해놔. 팔십오 킬만 하려고. 롤 접는 게 작년 목표. 얘는 닉네임이 사 년 전부터 이거였는데. 롤 접는 게 작년 목표라고 하는데 올해는 접게 해주자. 이 판에 접게 해준다.
소환사의
일!
퍼스트 블러드.
썼네 일을. 탑은 이겨야 돼 이건. 바텀도 꽤 괜찮아 지금. 상황이, 피 상황이랑 스펠 상황이 좋아서 그냥 나만 좀 기분 나쁘지. 탑은 라꺼수세 스펠도 다 쓰고 갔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왜 그래, 제발 이상한 행동하지 말고 라인을 푸시해. 아, 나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저럴까? 야 뭐해. 아, 얘 신속신이잖아. 오케이. 아니 그거를 카서스 패시브 몰라?
제압.
아니 얘네 진짜 보면 볼수록 레전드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면 볼수록 레전드네.
더블 킬.
아씨, 이게 안 되네. 이거 안 먹어? 먹고 가. 안 먹으면 말고. 위로 가는 무빙을 쳤단 말이야 내가? 보면 볼수록 레전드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대체 뭐 하는 거야 이 롤라 이 새끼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왜 끊어 커튼콜을. 아니 진짜 와.
트리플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쩔 수 없다. 용이나 열심히 먹자 이 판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끌고 나와, 끌고 나와, 끌고 나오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저거 안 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이득 봤다. 삼 대 이. 아, 나 시계 쓸 타이밍을 못 잡았네.
아군
야, 뭐하냐. 바루스 정신 못 차린다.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한 이유는 이제 제드 사이드 돌 수 있도록 시간 벌어준 거야. 무기에서 바론 친 이유. 그럼 제드 좀 확 컸거든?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제드를 못 막는다 상대가 이러. 제드를 못 막으면 상대는 와, 뭐야? 피가. <laughs> 아니, 리신이 피가 풀피에서 갑자기 없어졌는데? 나는 바루스 죽여야 돼. 바루스 죽여야 돼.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트리플 킬.
가자. 이퀄라이저 조심하고. 하늘에서 지옥이 펼쳐진다요. 오케이. 바루스 죽여. 바루스 죽여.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이, 이거 와드 표시핑은 진짜 잘 만든 것 같아. 쓸모가 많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룰루야, 나 감동 좀 받았다.
전장의 지배자.
같은 콜. 여기, 여기, 여기. 봐봐, 내가, 내가 쏘는 대로 다 가잖아. 뒤에서 카밀이 나타났어요. 그냥 죽여. 죽여, 그냥.
날뛰고 있습니다.
너희들 놀이터야, 거기. 바루스 칠 데스. 좀 아쉽다. 칠십 데스를 했어야 되는데. 카밀이 잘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지금 개같이 뛰는 중, 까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제발 다이아 일, 제발, 제발 이 단 승급. 아씨, 꿈이었고요.
칠 데스 엑스 오십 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에이, 아쉽네. 다이아 일이 안 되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끌어.
퍼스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저게 저 입에 들어가냐? 트위치도 있고 나도 있는데.
야, 그, 풀이 있네? 빨리 밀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좀 피해라, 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트위치 킬 너무 좋고, 트위치가 제압을 먹었어요. 어쨌든 이게 트위치는 또 후반에 괴랄한 원딜이기 때문에 에코도 그렇고, 못 봐주면 화면으로라도 보고 있어. 내가 전령 먹는 늠름한 모습을.
제압되었습니다.
갔던 게임 다 비볐다. 돈 좀 쓰고 오자 이러고 이거 전령을 top 줄까? top 줘서 그냥 완전히 top 균형을 깨버리자. 이게 그냥 이 대 이거든 top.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여. 살 사람은 살자. 좋았어. 스턴 너무 좋았어. 일을 잘하는데? 초반에 그렇게 벌어졌는데 이걸 다 뒤집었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리신 이제 멘탈 나갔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어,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 내가 뭐 사람 조합이드나, 어이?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잠깐만, 이거 끌면 시야 없어. 오케이. 꺼져 임마. 와, 이걸 사네. 델파는 뭐가 달라도 달라 역시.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위험. 위험하다. 이럴 때 꼭 역전을 당해요. 게임 다 이긴 줄 알고 이제 어? 뒤풀이 하는 애들 있어요. 이제, 이제부터가 이제 빡 기어를 조여갖고 이겨야 되는데, 이러고 이제 제압 주고 한타 한번 지면은 이상해지지 게임이. 다행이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뜨거.
처치했습니다.
와, 씨, 이거 뭐야.
마무리.
<laughs>
소환사 한 명이.
야, 진짜 올 들어 제일 시원, 시원한 순간이었다. 어, 좋았어요. 아, 궁 진짜 미쳤다. 이 맛에 카서스 하지. 방금 펜타 아니었나?